마케팅 용어 중에 soundscape라는 말이 있습니다. 이게 무슨 말이냐면 소리가 공간의 풍경과 인상을 결정한다는 이론이거든요. 그러니까 적막한 주유소는 손님들에게 빨리 기름만 넣고 나가야 할 곳처럼 느껴지지만 기분 좋은 음악이 흐르는 곳은 머물고 싶고 다시 오고 싶은 활기찬 공간으로 기억됩니다. 쉽게 말해 음악 한 곡이 보이지 않는 영업사원이 돼서 고객의 마음을 붙잡는 셈이란 건데 한번 상상해 보세요. 엔진 소리와 기계 마찰음만 가득한 적막한 주유소는 고객들에게 빨리 볼일만 보고 떠나야 할 차가운 공간이라는 신호를 보냅니다. 그런데 여기에 기분 좋은 음악이 스며드는 순간 고객은 심리적으로 조금 더 여유를 갖게 되고 그 여유가 결국 세차나 부대 상품을 한 번 더 돌아보게 만드는 심리적 골든타임을 만들어내는 거죠. 실제로 백화점이나 고급 매장에서 음악을 틀어놓는 건 단순히 귀를 즐겁게 하려는 게 아니에요. 고객의 발걸음 속도를 늦추고 그 공간에 머무는 시간을 늘려서 결국 결제로 이어지게 만드는 보이지 않는 영업사원을 고용하는 셈인 거죠. 무엇보다 우리 가족님들에게도 강력한 업무용 부스터가 되어줄 거라 생각합니다. 리듬이 있는 현장과 그렇지 않은 현장의 피로도는 퇴근 시간쯤이면 확실히 차이가 나니까요. 오늘 본사의 이 지시가 우리 현장의 숫자를 바꾸는 아주 기분 좋은 원인이 되길 기대해 보면서 에헤라디오 40화 출발합니다.
해당화 피고 지는 섬마을에 절세 따라 찾아온 총각 선생님, 19살 섬색시가 순정을 바쳐 사랑한 그 이름은 종각 선생님. 서울엘랑 가지를 마오, 가지를 마오. 구름도 쫓겨가는 섬마을에 무엇하러 왔는가 종각 선생님. 그리움이 별처럼 쌓이는 바닷가에 시름을 달래보는 종각 선생님. 서울엘랑 가지를 마오, 떠나지 마오.
오늘의 오더 체크 들어가겠습니다. 먼저 매주 목요일은 재고 현황과 유해 상품 파일을 보고하는 날인데 매주 반복되는 고정 업무임에도 불구하고 아직도 누군가 한마디 해야만 마지못해 이행하는 지점들이 있습니다. 지점 관리자로서 본인의 업무 파악을 다시 한번 철저히 해주시길 엄중히 당부드립니다. 날이 풀린 관계로 오늘 수분 체크들 하셨을 텐데요. 고생하셨고요. 수분 체크는 혼자 하기 좀 까다로운 작업이니 해당 일은 오후 근무자분들께서 좀 일찍 나와주셔서 함께 힘을 보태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맨홀 뚜껑 혼자 옮기다 자칫하면 허리 부상 입을 수 있거든요. 함께하는 10분이 우리 지점의 안전과 건강을 지키는 가장 확실한 보험입니다.
자, 그리고 요즘 위험물 안전관리자 대리인 지정 서류들 구비하고 계실 텐데요. 사실 자격을 취득하신 분들에 한해서는 관할 소방서의 관리자로 정식 등록해 주시면 매번 대리인 지정 서류 꾸릴 필요가 없습니다. 교대 근무 특성상 각자가 관리자로 등록되는 것이 법적으로도 정당하고 소방서에서도 권장하는 구조입니다. 대리인 서류를 매번 꾸리는 번거로움을 없애고 당당한 관리자로서의 책임감을 갖춰주시기 바랍니다. 마지막으로 기분 좋은 소식입니다. 오늘 다들 유해상품 인센티브 확인하셨죠? 한 달 동안 현장에서 땀 흘리며 성과를 만들어내신 여러분의 노고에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해야 할 일을 제때 하는 기본이 갖춰질 때 보상의 기쁨도 더 커지는 법입니다. 오늘 지급된 인센티브가 여러분의 각오를 새롭게 다지는 기분 좋은 촉매제가 되길 바랍니다. 오늘의 오더체크 마치겠습니다. 겨울이 그냥 물러가기는 조금 아쉬운 모양입니다. 이번 주말 겨울의 마지막 앙탈이라고 불러야 할까요? 아주 매서운 강추위가 우리를 기다리고 있어요. 특히 윗역 지방은 영하 15도까지 떨어진다고 하니까 봄의 문턱에서 우리가 다시 한번 긴장의 끈을 조여야 할 것 같죠? 인센티브로 채워진 든든한 마음만큼 우리 현장의 시설물들도 든든하게 챙겨주시고요. 오늘부터 미리미리 한파 대비해서 배관을 살피고 동파 방지 조치를 단단히 해주시길 당부드릴게요. 뭐, 겨울의 마지막 앙탈을 받아줘야지 뭐 어쩌겠어요? 이번 마지막 추위만 잘 넘기면 진짜 봄은 그만큼 더 가깝게 다가오겠죠?
해 저물 어느 오후 집으로 향한 걸음
오늘 하루도 정말 고생 많으셨습니다.
서툴게 살아왔던 후회로 가득한 지난 날, 그리 좋진 않지만 그리 나쁜 것만도 아니었어.
석양도 없는 저녁, 내일 하루도 흐리겠지. 힘든 일도 있지. 드넓은 세상 살다 보면. 하지만 앞으로 나가 내가 가는 곳이 길이다. 브라보 브라보 my life 나의 인생아, 지금껏 달려온 너의 용기를 위해. 브라보 브라보 my life 나의 인생아, 찬란한 우리의 미래를 위해. 내일은 더 낫겠지. 그런 작은 희망 하나로 사랑할 수 있다면 힘든 1년도 버틸 거야. 일어나 앞으로 나가 네가 가는 곳이 길이다. 브라보 브라보 my life 나의 인생아, 지금껏 살아온 너의 용기를 위해. 브라보 브라보 my life 나의 인생아, 찬란한 우리의 미래를 위해. 고개 들어 하늘을 봐. 창공을 가르는 새들, 너의 어깨에 잠자고 있는 아름다운 날개를 펼쳐라. 브라보 브라보 my life 나의 인생아, 지금껏 달려온 너의 용기를 위해. 브라보 브라보 my life 나의 인생아, 찬란한 우리의 미래를 위해. 브라보 브라보 my life 나의 인생아, 지금껏 달려온 너의 용기를 위해. 브라보 브라보 my life 인생아, 찬란한 우리의 미래를 위해. 나의 인생아, 지금껏 달려온 나의 용기를 위해. 브라보 브라보 my life, 나의 인생아, 찬란한 우리의 미래를 위해.